여행객 또는 사업자이신 분들은 이 소식에 주목해야 합니다. 한국과 중국 간의 교통 연결이 다시 조금씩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양국은 항공 및 해운 교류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전문가들은 팬데믹 이후 경제 회복을 위해 항공 자유화 지역과 해운 자유화 구역 확대와 카페리 여객선 운항 재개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인하대 최정철 교수는 해운 자유화 확대가 물류 비용을 20% 이상 절감하고 무역량을 30% 이상 증가시킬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인천 웨이하이 노선의 해운 자유화 수준을 높이도 선상 비자 발급을 복원하며 궁극적으로 한중 민간인 비자 면제를 자매도시와 한중 FTA 시범지구부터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연결 강화는 양국 간의 국민 교류를 50% 이상 증가시켜 상호 이해와 관계 개선을 촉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중 수교 32년 양국 정부의 대화와 협력, 지방정부 간 도시 외교, 민간인 교류 활성화가 중요한 과제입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